두 개씩 계속 몰아 나오네.
세번님 바닥을 영웅 할 줄 아시죠?
근데
영웅. <laughs>
오겠다. 잡을 생각 있으면 뭐 알아서 상기하겠지.
아이고 어지럽다. 빨리 끝내고 쉽시다.
한 개.
이번에 좀 짧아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작업 부탁해요.
구슬 구슬 끝까지 보세요. 청그리님도 대머리. 거래 오고 상계하세요. 거래 받고 삼거래 받고. 저거 차단, 큰 줄 차단.
예. 태왕 들어갔네.
상계하시고 구슬 보시고. 이거 피조물 유도는 저쪽으로, 저 앞쪽으로 좀 해주시고 슬로우랑 좀 넣어주세요.
제 집 올려주세요, 기양님.
어, 원거리에서 한 번만 찾아봐주세요.
차단이랑 피조물 저 오른쪽에 많이 있네요.
위프님 감염.
아, 내가 꽂아요.
이거 뒤에서 같이 와요.
이렇게 잘 죽지? 고핀 쓸 타이밍이 안 나오네.
올라가세요. 다음 주.
제가
근데 이때 신드라가 오면은
팔 초 아니었음? 매트릭스? 올라가세요.
삼 분, 오 분 애매?
맞아요. 아, 제가 콜을 못했어요.
덩어리에
산개. 터질 때 움직이지 마시고. 오조 올라가요.
물가 맞고 종기 이동. 해고래 하나, 뒤에 하나, 오른쪽 올라가는 언덕에 하나 뭉치고.
열두 시 여섯 시.
<coughs>
보셨어요?
달징에 하나, 상계, 상계부터. 어, 나한테 뭔 어그로 와있네.
그냥 데리고 계, 계실래요, 그냥?
일 조 올라갈 준비하세요. 십오 초 남았어요.
네.
한 개에서 종기 대비하세요.
좀 멀어서.
해골징이 하나. 나 이거 못 받아.
꼴징 봐주셔야 돼요.
치세요.
뭉치고.
피잔 뭉치시고.
자극 부탁해요.
꽂으면 돼요. 달징, 달징이 하나, 해골징이 하나.
네, 그
아래쪽에 하나 있는데
없는 사람들 종기 대처 한번 해주고 다시 뭉쳐서 그은 잡고 광.
핑어, 핑어, 킬.
핑흥님은 핑흥님.
제가 살릴게요.
그분들.
네.
혼에.
넣어주시고. 소솔도 넣어주시고요.
던져줬고. 한 개,
아, 제 칠 조 콜을 제가 좀 했는데 가셨겠죠?
둘, 셋, 도발.
네, 잘 가셨네요.
줘요, 미리 그냥.
일물결 맞고 팔 조 올라가세요. 팔 조 만피 채워줘요. 죽기님, 백님. 산개.
뒷중에, 뒷중에 하나, 해고리징이 하나.
산개에서 종기 대처. 산개에서 대처.
모이고.
오수
한 점으로 좀 뭉쳐봐요.
중첩 없는 사람 들어오지 말고. 일중도 들어오지 마요.
종기, 종기 대처. 종기 대처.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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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이제 구조 가요, 구조.
한 개부터.
구조 지금,
딜 해주세요, 쫄딜. 아까 쫄딜 좀 밀리더라고요, 이번 주.
맞도발.
지금 쫄, 쫄 치는 타이밍. 쫄 대상 잡고 종기 대처하세요. 열두 시.
달징이 하나, 다이에 하나.
하이하이 하나.
빼주시고요.
대색 주고. 오케이, 좋구나.
올라갔어요.
오미트 산개.
지금 클릭 아직 클릭 안 돼요.
마무리해주세요, 지금.
웅우리 마무리. 웅우리 마무리.
더 들어갔다, 수달.
뭐 삼 호를 안 볼 수 있는데.
피단 뭉쳐요. 뭉쳐서 종기 대처할게요.
천천히 올라가서 좀만 버텨봐요.
좌우에 없는 사람들 디버프 나가면 그 나가서 받아도 돼. 바꿔 들어와도 되겠다. 바꿔 들어 바꿔 해도 되겠다. 바꿔 들어와요. 오케이.
종기 대처, 아니 종기란다. 그은 잡고 딜.
요거 끝나고 다리 뭉쳐요. 무빙 하실 때 한, 한 점에서 가세요.
타겟 잡지 마세요. 구분 타겟.
처음에 관문 탈 거야 안 탈 거야? 그거부터 정하죠. 관문 타는 사람은 타는데
지금 이제 관문만 깔아.
돌아갈 때 타자. 돌아갈 때 타자. 갈 때 걸어가고 돌아갈 때.
이, 이번에 걸어가요.
압념.
아이고 먹혔다. 뭐, 두 명 먹혔다.
조심.
이거 먹히지 마요. 가운데 서 있어 계속. 하나 둘 이동해요.
유도했어요. 세 번.
이동 이동.
이동.
요번에 관문 타고 가는 거예요.
타자.
이동.
관문이 안 터져.
빨리 빨리 이동해요.
어, 스턴, 스턴 있으면 다 넣어줘요.
다시.
피조물에.
발에 이제 유도 한번 하고 가운데로 깔리네.
이게 방벽 깔아줘요. 없음.
지금 방벽 깔아요.
관문 쿨이에요.
오케이.
쿨.
쿨 쿨 쿨.
아까보다 낫다. 아까보다 낫다.
이동하세요. 산개 하시고 다시 자기 위치 쪽으로.
힐링 구운 자리 좀 잡아 있어요.
전기 올라가는 데 하나.
종기 다이아.
다해 하나.
산개. 어, 지금 산개.
상계부터 상계.
지금 산개.
바닥 봐 이제. 바닥 받고 돌아오면 돼.
이거, 이거 영웅 공략. 영웅 공략. 바, 맞으면 바보.
돌고
머리 돌려요.
바닥 이동. 바닥 이동하고 상계.
물결 와요. 상계.
네.
아이고 괜찮아.
아유, 이거.
구슬 피해.
해고래 하나 올라가는 데 하나.
종기. 좋아요. 두 번째 물결.
껴라요.
뒤돌고 바닥 찾으면 돼.
상계하세요. 상계 먼저.
뒤돌고 바닥 찾아요.
산개하고 뒤 돌고
바닥 찾아.
무적.
바닥 터지고.
헤로님 정자 있어요.
네.
됐어. 저, 전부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
동기 봐. 올라가는 데 하나. 역삼에 하나.
지금 정자 주세요.
포닉스 힐 해줘요. 이번에 공생기 있으면 한
뒤돌기 준비. 뒤돌아. 뒤돌아.
오숙 쓸게요, 이번에.
뒤돌아.
요번 사 번 물가 오숙.
상계부터 해. 상계부터 해.
어, 수맥 수맥 죽었다.
바닥 찾아요.
큰일 났다.
그러면 약간 줘.
괜찮아, 괜찮아.
다이아징, 다이아징이 하나. 올라가는 데 하나. 이동.
이번에 갠생기 물결 터지기 전에 갠...
힐러 살려. 힐러 살려. 왜 안 살려?
도발.
물결 지금 갠생기.
혈님 도발, 나 십 중이야.
뒤돌아. 뒤돌아.
외생기는 딜러한테 줘요.
일어나시고요.
생석, 생석이랑 치유, 해안 치유 물약 다 빼고 종기 됐어.
다이아에 둘. 다이아에 둘. 다이아에 둘. 바닥 찾아. 바닥 찾아. 가운데 서지 마.
산개에서, 산개에서.
가운데 서지 마. 오메 상계. 생선 먹어. 겐승이 다 올리고. 아, 쏘리 쏘리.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좀만 집중하자.
뭐, 이 정보나 천창 같은 것도 막, 막 써봐요, 지금.
뒤돌, 뒤돌 준비. 뒤돌고. 뒤돌아야 돼. 아, 왜 마우스.
아, 씨발.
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맞았어.
괜찮아. 좀만 버티자.
올라가는데 하나.
백육십만. 물결 산개.
공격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요.
된다, 된다, 된다.
종기 대처.
육십만, 육십만, 오십만.
잡았다.
백님 힐, 백님 힐.
나 죽여, 나 죽여, 나 죽여.
됐다, 됐다, 싸웠어, 싸웠어, 싸웠어.
나 죽여도 돼.
야!
야, 잡았다.
잡았다.
등장.